제발요. 아, 뺏겼어! <laughs> 젠장. 파티 해산할게요. 들어오지 마세요. <laughs> 저런. 아니야, 얘 날라가면 쏘자. 지금. 아! 아, 미션 감사합니다. 아, 실패할 것 같긴 한데. 아, 저번처럼 또 될지도 몰라. 미션 걸리면 원래 또 잘 된다고. 15줄! 아! 이게 뚠뚠이야. <laughs> 진짜 미션 있으면 따네. <laughs> 아이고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치즈! 냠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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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고. 타이틀도 먹고 치즈도 먹고 너무 맛있고. 저것도 해볼까 오늘? 한 김에? 벌목꾼도 한번 따볼까? 근데 따서 뭐해. 어차피 낄 것도 아닌데. 하지만 재밌죠? 오예. 미션 감사합니다. 나 딴다. 아, 제발! 아이씨. 지금 불안해. 피가 너무 빨리 나는데? 아! 아이씨. 15줄 또 해보자. 15줄에. 지금! 15줄. 여러분 봤나요? 아, 하나 더 가자. <laughs> 아이고, 미션 치즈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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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너무 맛있고. 배불러. <laughs> 느낌 좋은데 오늘? 다 따볼까? 얘까지 가볼까? 15줄의 마법을 또 보여주지. 얘는 60레벨이니까 10줄에 써보자. 15줄 블라블라블라. 제발요! 아이씨! 제발! 아! 지금! 제발 빨리 빨리 빨리! 아, 못 쳤다! 제발! 아, 너무 빨랐어 이번에는! 아, 씨, 뭔데? 아, 왜 아까랑 달라? 아, 제발 20줄! 제발! 날라가! 날라가! 이거 딱 맞췄는데! 아, 막타 못 먹었어! 아, 저격 들어오십시오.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저격 들어와, 들어와. 내가 다 따보지 마. 호랑이다님, 색 있다. 파이팅. 제발요.
못 잡았쥬? 저격했지만 안 됐쥬? 안 됐쥬? 내가 따버렸쥬? 들어와 들어와 해도 내가 땄쥬? 아무 짝에 소용없었쥬? <laughs> 와, 치즈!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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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고 꼭! 아, 배부르다. <laughs> 아, 이제 안 해. <laughs>